그 김상기 어, 조금 전에 차가운 물을 어, 뒤집어 쓰신 우리 기, 어, 역사두길 포럼의 김상기 자문위원님을 모셨습니다. 아유, 많이 추우시겠습니다.
예. 아니 뭐 춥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뜻과 그 고통을 어, 확실하게 좀 전달해야 되겠다.
네네. 네네. 네네.
뭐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누구나 다 느끼겠지만 울분과 분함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네네.
그 김무성의 발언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네.
이번에 전광훈 목사와의 그 대, 대담 속에서 예, 박근혜 대통령을 불통이라는 이유로 탄핵이 받아도 마땅하다는 그러한 말 자체는 그건 법리적으로도 맞지도 않는 얘기일 뿐더러 예, 개인의 그런 권력의 사욕에 의해서 행한 그러한 말들이 도저히 이대로는 침묵을 할 수가 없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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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반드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적을 하고 반드시 그거에 대해서 규탄을 해야 되겠다.
네네. 네.
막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집회를 우리가 일 탄 삼 차로 했습니다.
네네.
저희가 이 집회를 지금 삼 차로 일단락을 한 거는 어, 일 탄, 이 탄, 삼 탄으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추후에 우리의 요구사항과 결의사항에 대해서 그쪽에 어, 행, 어, 나오는 행동을 보고 예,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 일 탄, 삼 차로 하고 또 구정이 지나고 나서 어, 김무성과 그 이 탄핵에 주도했던 동조했던 그 세력들에 대해서 이 탄을 또 준비해 갈 것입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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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 강력한 김무성 정계 은퇴를 촉구하는 우리 어, 독일 역사 포럼의 김상기 자문위원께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해주셨는데 이 추운 어, 영하의 날씨에 에, 차가운 물을 뒤집어 쓰셨는데 이, 이런 우리 애국 국민들의 염원이 어, 자유한국당 김무성이한테 반드시 전달이 돼서 어, 스스로 자발적으로 정계 은퇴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예. 아유, 뭐 진짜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네네.
우리의 그러한 이런 여러 가지 활동과 그 고통에 그러한 날이 꼭 와서 궁극적으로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없어져서 이 대한민국이 다시 바로 서게끔 예, 그렇게 되면은 저희의 소원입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바람이고.
네네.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김무성이가 지발로 예, 정계 은퇴를 하지 않는다면은 어떤 역사의 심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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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모든 거에서는 그 과오에 반성을 하지 않고 사과를 하지 않고 그에 마땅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은 아마 더 큰 고통이 따를 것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평생의 짐을 지고 그 사람 자체는 평생의 짐을 지고 죽을 때까지 그 고통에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가 이 정국을 만드는, 이 난국을 만드는 것에 책임을 통감하고 진짜 우리의 정치인, 나라의 그래도 큰 정치인이라고 본인이 자부를 한다면 이쯤에서 그러한 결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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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이 아이스 아, 찬물을 뒤집어 쓰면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해주신 그런 어, 효과가 김무성이가 자발로 정계 은퇴를 하는 것으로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같이 힘냅시다.
네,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우리.